우리 집에 다산드라 까라솔이 옆에 얘를 시샘해서 더 많이 자구가 나오는 건 아니겠죠. 얘도 정말 예쁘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시험삼아 해봤던 까라솔의 잎꽂이가 이렇게 아주 성공적으로 잘 돼서 지금 얘는 4개였던 거에 지금은 잎이 새로운 자구가 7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얘도 6개였는데요. 이렇게 이제 봉울봉울이처럼 자구가 크고 점점 성장해가는 모습이 마치 꽃처럼 예쁜데요. 지금 이 모습도 얼마 지나면 이제 아주 성장을 해서 볼 수가 없게 되겠죠. 자, 얘는 꼬집기를 해주지 않았는데 아래쪽에 이렇게 자구가 나와 있습니다. 저희 집의 까라솔들은 완전 다산드라가 되었어요. 얘도 얼굴이 6개, 얘도 얼굴이 6개 있었는데요. 그동안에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자, 돌려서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쁜 상태인데요. 자, 이 너머로 가도 예전 그대로의 개체수를 갖고 있네요. 위에 5개, 아래 1개 해서 모두 6개가 되었어요. 전체적으로 보면 너무너무 풍성해져서 얘들을 이제 또 각기 다른 화분에 옮겨서 분갈이를 해줘야 될 때가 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분갈이를 하게 되면 또 여러분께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햇빛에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색감이 예쁩니다. 자, 얘도 너무, 너무 기특해요. 제 눈에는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자, 얘들도 한번 더 보여줄게요. 자, 너머에도 이렇게 자구가 나와 있고, 아래에도 자구가 나와 있고, 그 옆에 애도 이렇게 꼬집기를 해뒀던 애들인데 이렇게 자구가 나와 있어서 너무나 보기 좋습니다. 너무 풍성해진 상태입니다. 자, 지금이 가장 예쁜 때가 아닌가 싶어요. 자, 애도 숨어있는 듯한 애도 꼬집기를 해서 아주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예쁘죠? 자.